안녕하세요. 하하공주 한끼입니다. 오늘은 작년에 담가 놓은 모과청으로 상큼한 향을 느끼며 시원하게 마실 수 있는 모과 주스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 만들 모과 주스는 작년 제철 맞은 모과로 직접 만들어 숙성시켜 놓은 모과청인데요. 겨울에는 따뜻한 차로 마셨는데 여름에는 끓여서 마시는 것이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름에는 모과청을 이 방법으로 만들어 손님 접대나 가족 건강을 위해 자주 마시곤 한답니다. 모과청에 믹서기 돌릴 정도 물만 넣고 갈아주세요. 모두 갈아서 만드는데 생수 2컵 정도 들어갔답니다. 모과청 국물을 함께 섞은 다음 면보로 꼭 짜서 국물만 걸러주세요. 국물을 1시간 정도 앙금을 가라앉혔다가 끓여줘야 예쁜 색이 나온답니다. 이미 숙성된 모과청이라 모과청 국물 2리터에 설탕 1kg 넣어주었네요. 이제 모과청이 끓기 시작하는데요. 중간 불로 낮추고 가끔씩 저어가면서 계속 끓여주세요.
색깔이 빨갛게 변해가는 모습 보이시죠? 꼭 포도와인 같지 않나요? 너무 예쁘죠? 겨울에는 따뜻한 차로 마시고 여름에는 시원한 주스로 만들어 먹으면 색다른 모과차, 모과 주스를 즐길 수 있답니다.